안녕하세요. 랄랄라렌탈입니다. 오늘은 이배율 익스텐더를 캐논 RF 100-500mm 렌즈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RF 100-500mm 렌즈에 이배율 익스텐더를 연결하려면 렌즈 내부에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300mm까지 줌을 하셔서 내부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익스텐더 위쪽에 있는 빨간 점과 망원 렌즈의 빨간 점을 연결해 주시고 익스텐더를 돌려 익스텐더 하단에 있는 빨간 점과 위치를 맞춰주시면 연결이 됩니다. 익스텐더를 사용 시 줌이 된 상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최대 1000mm까지 줌이 가능합니다. 100-500mm 렌즈일 경우 익스텐더를 사용하면 내부 공간 때문에 100mm는 사용하실 수 없고 150mm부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배율 익스텐더를 RF 100-500mm 망원 렌즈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